가야 이기러 가야지.
난 모르겠다.
자, 모두 픽해 보십시오.
어허. 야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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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시장.
연사님 뭐 하실래요? 너무 저랑 탱커이셔가지고.
제가 얘네 할 줄 알거든요, 탱커.
윈자 씨디?
네.
근본 있는 것만 하시네.
네, 네 개 할 줄 알거든요.
근본이. 그러면 메인탱 하실래요? 메인탱 일단 해보죠.
네네.
네.
본인 메인탱하기 싫어가지고.
그것도 맞아. <laughs>
괜찮아요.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죠.
아, 맞아요. 일단 해보고. 예. 근데 메인탱이 조금 더 잘하시는 분이 하면 좋을 것 같긴 해.
그러면은 젤리님이 하셔야 될걸요?
아니요, 저는 메인탱 소질이 없어서 아쉽게도.
티피 타십시오.
이거 팁
소질이 없다니 이 사람아.
오케이.
루시 있어 루시 있어서 안 해도 될 텐데. 오케이, 나이스.
있으면 쓰는 거지.
일단 정면 싸움 할게요.
네.
라자. 버블 가능.
주방 주세요, 주방 주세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푸시 푸시. 버블 오 초 뒤 가능. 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아파요.
그래, 역행 빠짐.
날갈이야. 아프지 마.
자리야로, 자리야로, 자리야로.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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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쌀방 없어. 자리야 자리부터 자리부터 봐.
라인 왔어요?
와우. 아, 튀었는데.
어쩌면 트레.
나 케어 가능?
인간. 아쉽다.
나 거점으로 갈게요.
그냥 거점에서 할 거예요.
에이, 자리야가 나한테 와버렸어.
이거 이 조합이면 어 우리 윈자도 무리하면 안 되겠다.
거점에 맥 있어요? 어, 저, 아이고.
오, 뭐야, 도대체 뭐야?
누구야.
어휴.
사고 나셨네.
그냥 사이드 사이드 까고 있어.
나이스 오빠.
아!
아이고.
자탄 빠지고.
아, 살기 힘들다.
자탄 빠짐.
우리 얼마 맞은 거야? 자타 벌써 왔어? 이쪽? 알갈.
바꿀까? 아씨, 바꿀게요 그냥.
어이구 어이구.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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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우리 안 왔구나.
좀 급하시다. 천천히 가죠. 때려 끌었고.
왔어 왔어 하나 왔어.
이거 나누면 이제 선택법. 내가 스킬 빠질게.
우리 공검 있어, 공검 있어.
이리 와봐.
주방 있나요?
네, 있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뛸게요.
잠, 나 잠들었다.
아, 나, 나,
와주세요.
가 가 가 가 가.
왔어, 안 보여.
못 가요.
어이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게 잘해볼래? 잘해 잘해.
가봐, 계속 가봐. 케어해줄게. 가봐, 가봐.
윈스 나와야 돼요. 이, 입구 막을까? 상대 망치 있어
망치,
그게 낫지 않아요?
조심.
정, 정크 있는데 그게 낫지
망치 있을 것 같아요.
망치 있어요 조심해야 돼.
않아요?
너무 너무 그 붙어있으면 안 돼. 버블 가능.
라인
라인 개피인데?
트레 왼쪽 방에 있어요.
라인 개피. 이쪽은 내가 볼게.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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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잘해 잘해 잘해. 나이스. 나쁘지 않아.
어이.
어이구.
어쩌면 라인.
아, 잔다.
아 이거 야 빡친데. 라인이 안 죽었다 야. 아.
벌지님 나 살고 싶어. 어.
<laughs>
우리도 힘싸움 할까?
저 비트 쓰고 이런 거로 바꿀까요?
음.
제가 라인을 못해서.
음, 예, 비트 비트 쓰고 다른 거 하셔도 될 듯.
상대 자탄 있고. 어우 정말 단단하네. 버블 가능?
도함 주세요.
랄랄랄랄랄랄라. 까비.
트레 잡았어요.
어이구.
아, 우리 할만한데 지금.
라인 개피. 나이스.
힘든 거야?
이거 자리야 잡고 가죠?
자리야만 잡고 갑시다. 일단 우리 할만해. 안아주지.
이거 거점, 거점 바로 들어갈게요, 저.
네.
예, 저도요.
알까? 개인 적당히 빠지시고.
둠피 나왔네요.
오케이.
나뽕 있음. 벌지님.
확인.
근데 상대 그, 그거 있어. 조심해야 돼.
피 나왔어요.
맞다. 걔 일단 스킬 빠지고 가야 될 것 같아. 이걸 보자 하나?
라인 거점에 원숭이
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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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거점으로 빼볼게요.
어!
둠피 우리 거점 쪽에, 둠피 우리 거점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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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어이구, 어이구.
쪽에.
랄랄랄랄라.
원래 뛰었는데 아 안된다.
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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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발.
둠피 거점에 있어요. 반피, 반피.
어, nice.
나이스.
Nice, nice. 원래 안 하는
알갈.
거기 자탄 돌지 않았나요?
재물이라고.
상대 자탄 안 썼잖아.
음, 네, 있어요.
자탄 있을 거예요.
자리야 이쪽에 있어요.
자탄 우리 네, 자리야 저희 거점.
예.
뭐야?
어이구. 이게? <laughs>
라인 잡았어.
나이스.
위에, 뒤에 맥크리. 오른쪽에.
네.
어, 한 대만.
컷. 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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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진들.
어, 잠깐만. 어, 필인데?
내가 주방을 줬어. 주방 줬어.
할만해.
안 죽어! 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우리가 해냈어.
어, 깜짝아.
랄랄랄랄랄랄라.
헐 뺐다.
야, 다 도망간다.
또 그랬거든요. 버블 한번.
몰라요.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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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리야 로우.
내 앞에, 내 앞에 라인.
맥크리 볼게요.
자리야 완전 로우.
덩크슛!
자리야 완전 로우.
나이스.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나만 보면 눈 돌아가는 거 진짜 언제 고치냐고.
아 이거 빨리 바꿨어야 되는데. 승우가 맛있어 보이나 봐 다들.
<laughs>
한 장에 뭐 승우만 보고.
예.
어 자고 일어났더니 뭔가 눈이 잘 보인다. 아.
전 어두운데.
또 지금 브리핑할 여유가 있는 거 보면 아직 컨디션 좋은 거 같어.
누가?
아.
It's me.
아, 형이 말 다 해야 돼.
좋아 좋아.
나 말 안 할 거야.
아, 네가 해야 돼.
네가 하고 연사님 해야지. 그게 맞는 거지.
티피 타세요.
네.
아, 난 바라는 거 많은 남자 별로더라.
<laughs> 직구죠.
파이팅.
파이팅.
아이고.
천천히 게이지 관리하면서.
아이고, 아프다.
버블 가능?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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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라인 던졌다.
랄랄랄랄랄랄라. 어, 필인데, 아.
와!
누웠어, 누웠어. 나이스, 나이스.
겐지 거.
천천히, 천천히.
할만, 할만해, 할만해.
뒤에 자리야 돌았다.
천천히.
정면에 라인 있어요?
알갈.
맥크리.
알갈, 알갈.
아, 근데 라인이 없어가지고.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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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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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니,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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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자리야. 버블 가능?
잠깐만, 알갈이요.
예.
아이고, 빨리 붙다. 아, 씨.
뒤에 겐지 도는 것 같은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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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피딱, 피딱이.
아, 나 잡다.
어휴.
빼줘, 빼줘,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뒤 라인인데? 골든이? 아이고.
아, 이거 안 된다.
했다 가죠.
예.
까비, 까비.
저 궁 거의 채웠어요.
어우 여기까지 쫓아오네.
확실히 정면 싸움이 더 세다.
궁 채웠습니다. 궁 오른쪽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궁.
라인 지원하는.
어, 라인 지웠는데. 앞에 어그로 좀 끌어줄 수 있나요?
어, 한번 주세요.
빼볼게요.
나노 있어 한번 할까요?
예, 뽕선 돌, 뽕선 돌려. 네, 다음 턴에.
살렸어요.
랄랄랄랄랄랄라.
상대 아나는 없어.
무섭다, 푸시하자.
아, 피딱인데 라인.
자리야, 자요,
아나는 없어,
아니, 아니, 아니.
자리야, 자요.
아나 없어.
석양, 석양, 석양.
어? 아, 석양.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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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자리야, 잡아봐, 자리야, 잡아봐.
할 수 있나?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상대 원힐이라서 할만해.
다 잘랐네요.
주방 한번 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용검. 잡아줘, 벌린다.
나이스, 나이스.
좀 많이 쓰긴 했다. 괜찮.
근데 비냉 섞고 망치 나노 있는 것 같은데?
공은 공은 돌아오는 거랬어. 나 이미 왜 이래.
이거 내 자탄을 이득 봐야 돼 이거. 좀 앞에서 할까?
약간,
네, 앞에서 하죠.
힐 밴 아껴줄게, 힐 밴 아껴줄게.
약간 앞에서 하는 게.
이거 앞에 좀 와주세요. 앞에 붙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와줘, 와줘. 와줘.
어, 다, 다, 다 먹혔어, 다 먹혔어, 다 먹혔어, 진짜. 제발.
다이브, 다이브.
나이스 일베.
그렇지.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잡아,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나 알갈, 나 알갈, 나 알갈.
그렇지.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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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나이스. 나이스 일베.
굿잡.
굿자탄, 굿자탄.
저쪽 이제 자탄 나보다 빠를 거고 망치 안 썼고
이번에 살짝 천천히 하죠.
어, 빨아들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
뽕뽕 될 때까지만.
오케이.
어, 빨다가 빨다가 뽕 치고 나면.
이거 빨아들이면서 뽕 채우고 뽕 던져주세요.
음, 나노 채우면서 피딩하고 나노 윈스턴으로 이니시 가면 돼요. 정말 왔어요? 주방 없어요 나 지금. 상, 상, 상수?
네.
어?
없어요, 주방이 없습니다.
라인 어디서 나왔어? <laughs>
아, 잔다.
라인, 라인 필인데? 벌진이?
나 케어 가능하고.
나 주방 됐어요? 어?
뭐, 뭐.
와, 겐지 못 잡았어. 씨.
라인 돌았구나.
아, 겐지를 못 잡았어.
역시 변태 라인이야.
변태라인이야, 진짜. 아, 씨, 내가 좀 못했다, 이번.
엔정.
정점.
아, 튕겨내지 말지.
어, 어,
버브가 아, 바로 줬어, 바로
오, 라인.
어, 나이스 주방.
줬어. 라인 피 여러분.
저희 아나 힐 밴 맞았어요.
예.
오케이, 천천히 할게요.
자리필.
들어옵니다.
바로 주방 줬어.
감사합니다.
엔지카.
겐지 가버렸.
알갓.
가죠.
어, 이 주방 있나요?
가야 돼요, 가야
주방 일 초, 주방 이 초, 주방 가, 주방 가는.
뭐야?
어이구.
거점 밟아요, 그냥. 거점 밟아야 돼.
케어줘, 케어줘, 케어줘.
거점 밟아야 돼.
내가 밟을게요.
앞에, 앞에 신, 앞에 신경.
어! 아, 들켰다.
까비, 까비.
우리 뒤에 자리야 있어요?
깨비 깨비.
가라.
음.
깨비 깨비 깨비.
<laughs> 아, 빡시네.
거기도 힘싸움이면 우리도 힘싸움적으로 할까? 그냥.
음, 저기 힘, 앞에 힘이 좀 강하네요.
우리가 솔직히 조합이 좀 애매한 조합이긴 해. 색깔이 좀 애매해. 우리가 정크 겐지라.
좀 뭐 할까요? 제가, 제가 뭐 해드릴까?
이러면 여기는 윈자하죠. 여기는 윈자를 해야 될 것 같아.
인자.
여긴 저쪽도 쇼메이커가 파르시도 하니까 파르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윈지. 그럼 디발할게.
음. 아, 고민이네.
가자.
오케이.
이거 연사님 우리가 먼저 갈 필요 없어요.
확인, 확인.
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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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안 돼요, 맥크리 안 돼요.
라인 돌진, 라인 돌진.
저 뒤로 빠져요.
나이스.
아이고.
알갈.
와, 자리야 한 칸, 어, 두 칸인데, 와. 자리야 너무 아파. 와.
그래고 사십 퍼센트. 그러면은 진짜 수비적으로 해야겠는데 나라 연사님이. 음.
상대가 너무 자리하기 좋은 조합인데.
아, 이거 어떻게 뛰어야 되지?
진짜 수비적으로. 우리가 나대면 안 돼. 나대면 우리가 터져.
그냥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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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될 텐데.
다 왔나요? 다 왔죠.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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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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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그 라인 돌진 박았어요.
아, 미안해, 못 먹었다.
라인필.
아, 자리야 너무 뜨겁네. 잠깐만.
다음에 뽕탄 것 같아.
자리야, 자리야 견제가 안 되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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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보자, 보실게.
불사부터 깨야 돼요, 불사부터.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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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안아 볼게요. 안아, 안아, 안아.
어, 자리야 너무 빨개. 어, 살려주세요.
자리야 한 대. 라인도 로운데.
라인이 필인데?
이거 안 되나? 디번이 한번 밀어버리면.
빼야 돼요, 빼야 돼. 빼야 돼요.
안 되나?
어우 띠발. 오우 씨.
어.
왼쪽으로 가죠. 오른쪽 대치하지 말고 왼쪽 가요, 왼쪽.
아, 죄송, 죄송.
예.
예.
이거 왼쪽 갈 수 있을까요?
쟤들은 왼쪽 가는 거 눈치챘어. 빨리, 빨리 갈게요.
이거 자폭으로 이니시 할게요. 레드 카펫 깔으시면 되고. 갈게요.
아,
라인.
오! 일단 깔긴 했어요. 아유, 안녕히 계세요.
공이 너무 많아.
엔지 보는 중. 빠질게.
이거 디바를 할 게 아니라 자리야에서 저기 오는 자리야 잡아. 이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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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버렸는데. 자리가 못 잡나? 잡았어.
계속 계속 그냥 안 무슨
불사
불사 붙었어.
버블 가능. 랄랄랄랄랄랄라.
오, 늦었다.
아, 라인, 라인 던졌어, 지금.
제발 들어와줘요. 두 명 잘랐어요, 앞에.
네, 갑니다.
하는 중 하는 중.
안 보여 안 보여.
겐지필.
아니, 우리, 우리가 더 많아, 지금.
아, 우리가 조합이 애매해서 그래. 애매해서 뭘 내가 뭘 못하겠어.
흰방 오네요, 흰방.
어, 자탄이 언제 올려나. 버블 가능. 아, 안 들어오네.
어, 뺐다.
이거 서로, 아니, 이거 이렇게 막 가면은 우리가 불리한데, 이거?
어, 차례 차례 차례.
선, 콜하면서 가야죠, 저희. 겐지필.
겐지 겐지 겐지.
나이스, 나이스.
어, 궁 잠깐만. 레드 카펫?
어.
편한데? 자탄 뺐다.
겐지 공 견제한다고 쓴 건데. 왼쪽에 겐지! 아니, 맥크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또 나노 겐지 올 거고. 겐지궁 썼나?
안 샀어요.
그냥 나노 나노 빠졌어.
나노 빠졌어요, 나노. 나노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예.
망치 망치 자탄.
바탄 빠졌어요.
오케이 망치.
망치 남았어요.
여기 꺾인 데서 할게요.
오, 큰일 났다!
꺾였.
어, 너, 너, 어 이거 중에 너무 너무 무리했어. 잠깐 빠져 빠져.
내일 한 번만, 겐지.
어, 그니까. 와.
네.
우리 민자 조합이라 우리가 들어가 맞을 것 같아.
와, 정말.
라인 궁 있어요, 라인 궁 있어요. 호빵 껴야 돼.
아, 잔다.
라인 궁 박는다.
자요, 윈스 자요.
아, 나한테만 찍냐 왜?
일단 글 깔았는데 제가 힐이 안 닿아요. 잠깐만.
아, 라인 못 잡았다, 씨.
아, 아무 건데?
나 아나만 힐 안 줘. 아나만 힐 안 줘.
할 수 있어, 할 수
아나만, 아나만 힐 안 줘.
잘해 잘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자리야 잡아요. 자방 빠진 거 자방 빠진 거.
있어.
자리야 캐리 인정?
와. 인정이다, 이거는.
아, 수고 수고.
형 리얼 기적의 기적의 케어.
어, 겐지 들어왔다.
어, 주방 잘 됐고 자탄.
급하게, 급하게 들어오네.
겐지 겐지 겐지.
겐지만 잡으면 끝나요.
포탑 있어, 포탑 있어. 포탑 보이는 데서.
어유 루시우
잡으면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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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들어왔어요.
끝나요.
루슈 루슈. 랄랄랄랄라.
라인만 잡으면 끝나요.
라인, 라인 들어왔어요. 라인 들어왔어요.
아나만 잡으면 끝나요.
맥크리 정면에 왔습니다.
어,
저를요?
어, 맥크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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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원.
늦었어요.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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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자리야, 자리야 잡으면 끝나요.
네. <laughs> 둠피 소리.
둔피 잡으면 끝나요.
<laughs>
<laughs>
나이스입니다.
열, 열두 명을 재웠는데 열한 번을 죽었네.
와, 빡세다. 아.
맞나 이거?
저도 열두 번 죽었어요. 열두 번 만 이천팔백 딜.
나한테 다 갈리는.
아. 오, 맛있다. 나이스.
오, 그래도 마지막 주방 좀 섹시하지 않았어?
음. 아니, 자리야 잘했어요, 이번에 진짜.
예. Yeah.
자리야가, 자리야, 아까 자탄 때문에 이거, 끝에 망한. 한조님이 잘하는데, 이제 뭐 너무 공격적이라서 한 번씩 막 그럴 타이밍.
디바 하고 싶은다. 어, 디바만.